안녕하세요. 올바른 수학교육연구소에서 수학교육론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안후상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강의는 이제 앞에서 배웠던 정의와 정리들을 이제 활용하는 그 문제들을 풀어보는 시간인데, 어, 단순하게 제가 이 문제를 풀어주, 풀어주는 것을 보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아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 문제를 보고 잠시 강의를 일시정지하고 그 다음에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보고 그 다음 다시 재생을 해서 그 저희 풀이를 한번 확인해보는 그런 식으로 이제 이 강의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바로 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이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 문제에 대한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건에 수열 에이엔에 대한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저희가 이 조건을 이용해서 고려를 하자면 이 수열의 극한이 이렇게 주어졌죠. 얘가 L인데 얘가 L이 일보다 작잖아요. 이므로 저희가 수열의 극한의 정의에 의해서 이 자연수 large n을 존재성을 보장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어떤 n이냐면 요 large n보다 큰 n들에 대해서는 수열의 극한 정의에 의해서 an분의 an 플러스 일 어, 마이너스 l이 어, 입실론보다 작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임의성을 가진 고정된 입실론에 대해서 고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입실론을 저희가 여기서 뭘로 줄 거냐 보면은 어, 일 마이너스 l로 주고자 합니다. 이렇게 줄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l이, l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l은 영보다 크고 그러한 양의 실수 이분의 일 마이너스 l보다 작다는 사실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이 사실로 어, 저희가 이러한 크기 관계를 줄 수가 있는데 an분의 an 플러스 일 절대값은 뭐보다 작냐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l 플러스 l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이걸 계산을 하게 되면 일 플러스 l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된다면 저희가 an 플러스 일은 이분의 일 플러스 L의 에이엔으로 고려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얘를 한 번 더 고려를 하게 되면 이분의 일 플러스 L의 제곱에 여기가 a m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얘를 귀납적으로 어, 적용하게 되면은 이 친구는 이분의 일 플러스 L에 어, 여기가 n 마이너스 large L 플러스 일까지 해서 an 라는 사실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때는 왜 이렇게 되냐면 어, 여기가 조건상에서 요 large n보다 큰 n에 대해서 고려를 했을 때 이러한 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걸 귀납적으로 적용할 때 어, 실수로 이렇게 에이원, 그러니까 초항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요 조건에 어긋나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가 이 조건에 맞게 이 조건에 맞게 에이엔항까지 고려를 해야 한다는 점을 어, 유의하셔야 합니다. 어, 이때 이 극한값이 뭐냐고 보면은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어, 이분의 일 플러스 L이 일보다 작다는 사실인데 어, 여기서 보충 설명을 하자면 어, 지금 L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저희가 요 수직선으로 나타나게 되면 L점이 여기 있고 일인 점이 여기 있는데 요 중점으로서 저희가 이분의 일 플러스 L을 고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요 극한값이 영으로 수렴한다는 점은 저희가 앞서 배웠던 정리로 충분히 고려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요 에이엔이 영으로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고려를 해보자면 어, 초항이 일이고 그 두 번째 항이 이고 그 다음에 어, 다음 항들에 대해서는 이런 관계가 있으니까 저희가 이 관계를 고려를 해보길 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삼의 n, 이거는 n이 이보다 클 때 성립하는 조건이 되겠죠. 어, 그럼 저희가 비엔이라는 새로운 수열을 어떻게 정의를 할 거냐 라고 보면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으로 고려를 해보죠. 이렇게 되면은 앞에 여기 정, 아니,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이 친구가 비엔이라는 저희가 새롭게 만든 수열이 삼의 n제곱의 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거는 n이 이보다 클 때 성립하는 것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러한 관계로서 고려를 해보자면 n이 삼보다 클 때는 요 에이엔이라는 친구는 어떻게 되냐 라고 보면 이 플러스 시그마 k는 이부터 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삼케이분의 일 이라는 사실을 고려를 할 수가 있고, 이것은 이제 저희가 어, 여기 이 부분이 <clears throat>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등비급수의 합이죠. 등비급수이기 때문에 어, 등비급수임을 고려를 해서 이 합을 구해보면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어, 초항이 이때 삼의 제곱분의 일이죠. 삼의 제곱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삼의 여기 항이 엔 마이너스 이항이니까 일 이렇게 돼서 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저희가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여기서 에이엔의 일반항에 대해서 한번 음, 보충 설명을 해보자면 어, 에이원항이 있고 에이투항이 있고 에이쓰리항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조건이 만족하기 때문에 에이쓰리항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에이쓰리항을 표현하면 에이이항의 삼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고려를 해볼 수가 있죠. 어, 그럼 에이사항은 어떻게 고려할 수 있냐면 에이삼항의 어, 삼의 세제곱분의 일인데 저희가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합으로 보였기 때문에 에이삼항은 이항의 삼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삼의 세제곱분의 일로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얘를 귀납적으로 귀납적으로 적용하게 되면 an 항은 저희가 에이투에 플러스 시그마 k는 이부터 어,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의 삼의 k제곱분의 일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는 음, 이렇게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음, 이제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에서 어, 극한을 구하면 저희가 분자 분모의 극한값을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 이 극한값은 음, 삼분의 이 분의 삼의 제곱분의 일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고, 이거를 계산을 하게 되면 육분의 십삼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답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값이 육분의 십삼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문제로 넘어가게 되면 어, 어, 이 문제에서는 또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냐 해서 제가 한번, 어, 한번 함께 고려를 해보도록 합시다. 어, 이때는 어, 와이엔이라는 수열을 이렇게 정의를 해볼 텐데, 주어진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이의 a의 n 비엔 이라는 수열을 고려를 둬서 예, 여기에서 양변에 어, 로그 이를 취해 보도록 합시다. 로그 이를 취해 보면은 어, 이렇게 되겠죠. 어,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로그 성질에 의해 가지고 요 값이 이에이엔 마이너스 비엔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가 주어진 조건으로서 문제에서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주-, 이렇게 주어져 있고 비엔이라는 수열이 이렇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구한 요 값, 요 값을 저희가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음, 바꿔보자면 어, 이렇게 되겠죠. 이의 로그 이의 루트 삼엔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고, 어, 어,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 루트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 제곱 부분이 앞으로 나가서 이와 약분이 돼서 결국 로그 이의 삼 엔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 엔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고, 여기서 다시 로그의 성질에 의해 가지고 저희가 얘를 로그 이의 사 엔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엔으로 할 수가 있죠. 이때 근데 로그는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어, 이 극한값이 뭐라는 걸 알 수 있냐면 로그 이의 사분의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한 이유는 저희가 요 로그 안에 있는 사, 이, 사 엔 마이너스 일분의 삼 엔이 삼 엔의 극한값이 사분의 삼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로그가 연속함수니까 이렇게 된다 라고 고려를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어, 그래서 저희가 와이엔의 극한값이기 때문에 와이엔은 어디로 수렴한다고 하는 걸 알 수 있냐면 사분의 삼으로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 문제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문제에 대해서 고려를 해보자면, 음, 함께 고려를 해보, 해보죠. 어, 일단 요 주어진 값, 요 에이엠을 구하는 게 우선인데, 저 이 에이엠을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어, 요 사분의 m, m이죠. 음, 이엔 플러스 일 분의 <clears throat> 사분의 m에 이엔 플러스 일인데, 요 분자 분모에, 어, 사분의 m에 이엔 제곱 나눠주도록 합시다. 나눠주게 되면 사분의 m에 이엔 분의 일 되고, 여기가, 어, 이엔 플러스 일 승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가 사분의 m이 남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얘의 극한값을 저희가 에이엠으로 넣었기 때문에 그럼 m에 따라서 저희가 이 극값, 극한값 에이엠을 구할 수 있겠는데, 첫 번째로, 어, 이 m이 어차피 자연수니까 일에서 삼인 경우로 고려를 해보자면 여기 있는 사분의 m이 뭐보다 작죠? 예, 일보다 작죠. 일보다 작기 때문에 저희가 앞에서 배운 정리를 활용을 하면 요 사분의 m의 이엔 제곱이 영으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전체적인 요 일 플러스 사분의 m의 이엔 플러스 일 분의 어, 사분의 m은 어디로 가냐 할 때, 어, 이 부분이 어, 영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분모 쪽은 무한대가 되고 결국, 어, 이 값은 영으로 수렴한다는 사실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왜냐면은, 어, 보충 설명을 해보자면 어, 요 x분의 일 함수는 이런 식으로 고려를 해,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clears throat> 분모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얘가 영으로 간다는 사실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어서 이렇게 극한값이 영이다 라는 거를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요 사분의 m이 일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m이 사인 경우를 고려를 해보자면, 어, 사분의 m이 일이니까, 어, 이 에이엠이라는 친구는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어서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음, 이거는 간단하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m이 오보다 큰 경우에 대해서, 어, 이게 좀 오, 오처럼 안 생겼죠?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m이 오보다 클 때는 요 사분의 m이 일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저희가 앞서 배운 정리에 의해 가지고 요 사분의 m의 이엔 제곱분의 일은 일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어, 그러면은 이엔분의 일의 극한값은 <clears throat> 저희가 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이엠의 값, 즉 이 값이었죠. 사분의 m의 이엔승 분의 일 분의 사분의 m인데 어, <clears throat> 이 부분이 영으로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체적으로는 어, 사분의 m이 된다는 사실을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에이엠을 구했으니까 그 에이엠 구한 것을 가지고 어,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요 이 값이니까, 이 급수값이니까 이 급수값을 한번 어, 고려를 해보도록 합시다. 어, 이걸 고려하게 되면은 일단 에이원부터 에이투, 에이쓰리 항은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고, 에이포 항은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고, 이제 에이파이브부터는 저희가 사분의 m, 즉 에이파이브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사분의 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돼서 이제 에이십항 같은 경우에는 사분의 십으로 고려를 해볼 수가 있으니까, 어, 따라서 이 n이 일부터 십 항까지 에이엔들의 합은 저희가 어, 삼 항에, 삼 항까지는 영이니까 고려를 안 해도 되고, 네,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오 플러스 육 플러스 칠 플러스 팔 플러스 구 플러스 십까지 해준 이 결과값은 어, 계산을 해보시면 사분의 사십칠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문제를 모두 해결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이로써 수열의 극한에 대한 문제들을 모두 풀어보았는데요. 어, 이제 어, 모두들 이제 수열의 극한에 대한 정의와 정리들이 정리되었을 거라고 믿고 어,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